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 신입니다. 긴급속보입니다. 고용노동부는 오늘 8월 5일 2023년도 최저임금을 시간급 9620원으로 8월 5일 금요일 최종 확정하였습니다. 고용노동부에서 발표한 확정 보도자료를 보게 되면 바로 오늘 오전에 최종 확정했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빠르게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 채널에 구독하시면 남들보다 복지 정보들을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빠르고 신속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셔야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2023년도 내년 최저임금은 시급 9620원으로 최종 확정되었습니다. 그럼 한달에 얼마를 지급할까요? 이를 월급으로 환산할 경우 일주 소정근로 40시간 근무 시 유급 주휴수당을 포함하여 월 209시간 기준 201만 580원을 지급받으며 업종별 구분 없이 전 사업장에 동일한 최저임금이 적용됩니다. 올해 최저임금 대비 460원 올랐네요. 2023년도 최저임금은 시급 9620원으로 최종 확정되었습니다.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 바라며 행운 가득한 시간 되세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 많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셔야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